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응급실 방송 요청해주세요.
상당히 잘하셨습니다. 단원병원 응급실입니다. 네, 씨피알이요? 네, 장소가 어디시죠? 네, 알겠습니다. Code blue 이 층 심장내과 외래, code blue 이 층 심장내과 외래.
씨피알 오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intubation 준비할 테니까 이 층 선생님은 suction이랑 Ambu랑 모니터 좀 켜주시겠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Semi charge 선생님, 아이브이 준비해주세요. Intubation 준비하겠습니다.
밥은 편하고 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다섯, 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다섯, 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응급실 이동할게요.
백보드 깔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선생님 어떤 환자예요?
넣었습니다.
신청으로 외래 진료 및 심장내과 대기 중에 어, 갑자기 쓰러지셨고요. 지금 호흡 맥박 없어서 삼십삼 분, 삼십삼 분경부터 심폐소생술 하였고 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있다고 합니다.
네, 네, asystole네요. 흉부 압박 삼십 대 이로 지속하겠습니다. 흉부 압박 시 완전히 이완시켜 주시고요. 이 분 후 리듬 분석할 때 흉부 압박 교대하겠습니다. 네, Ambu bagging 잘 되지 않으면 기도삽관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아이브이 확보해 주시고요.
네, 엔에스 일 리터 확보했습니다.
네, 아이브이 확보되었으면 에피네프린 일 밀리그램 삼 분마다 아이브이 해주세요.
네, 에피네프린 일 분마다, 아, 삼 분마다 일 밀리그램 들어가겠습니다.
네, 흉부 압박 시 힘들면 이 분 안 되더라도 바로 교대하겠습니다. 자, intubation 혹시 준비되셨나요?
Intubation 준비됐습니다.
네. Compression 교대할게요. 자, 들어가세요. Cannula 빼주시고요.
네.
네, ballooning. 네, 이십삼 씨엠 고정해주세요.
네.
네, Ambu 연결해서 육 초에 한 번씩 Ambu bagging 해주세요.
이십삼 씨엠 칠 점 오 French 고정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잠시만요. 이케이지 리듬 확인하겠습니다. 네. 네, 브이피비네요. 네, 백오십 도 차지해주세요.
백오십 큐 차지하겠습니다.
선생님, 물러나세요. 네. 네, 다시 압박해주세요.
그대하겠습니다.
선생님, amiodarone 삼백 밀리그램 지금 바로 아이브이로 주세요.
네, amiodarone 삼백 밀리리터 원해드리겠습니다.
너무 아니야? 네, 선생님, 좀만 힘내서 우리 환자 살립시다. 네, 선생님 잠깐만요. 리듬 확인하겠습니다. 네, 알오에스씨 되었습니다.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알오에스씨 후 통합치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끊겨버렸다? 씨피알 오겠습니다.
어, 선생님, 제가 intubation 준비할 테니까 에킹 선생님은 suction이랑.